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절세설계컨설팅 절컨 내용 중에 일부 촬영을 합니다. 여전히 그 정관 설계할 때 각 조문별로 진단 의사결정하는 내용이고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주식 양도의 제한 조항과 관련돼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교재는 202페이지고요. 많이 했네요. 900페이지 중에서 이제 벌써 200페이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주식 양도 제한 조항입니다. 이 조항도 이 규정을, 이 내용을, 이 조항에 해당하는 내용을 정관에 포함을 시킬 것인지, 아니면 굳이 우리 회사는 뭐 양도 제한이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 빼야 되는, 뺄지 여부를 먼저 진단하는 게 필요하고요. 자, 주식 양도 제한이거든요. 자, 주식은 회사가 주식을 발행해서 각 주주가 그것을 소유하고 있겠죠. 또는 뭐 발행하지 않은 경우에는 어쨌든 본인이 뭐 미발행 확인서 등을 뭐 이렇게 발급받아 가지고 본인이 주주권을 행사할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내가 이 주식을 뭐 팔고 싶거나 누구한테 뭐 증여를 하고 싶거나 그럴 때 원칙적으로, 상법상 원칙적으로는 그 주식은 주주 간에 자유롭게 사고 팔 수 있는 게 상식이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 제한을 가할 수가 있어요. 그 제한 조건은 이 내용을 정관에 반영을 하면, 정관에 정하면 그게 효력이 있게 되는데, 먼저 그 상법 내용 좀 보시면, 자, 첫 번째 화살표입니다. 자, 상법상 주식의 양도는 타인에게 자유로이 양도할 수 있는 것이 원칙이다. 다만 회사는 정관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그 주식의 양도에 관해서 이사회 승인을 받도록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도 자체를 못 팔게 하지는 못해요. 근데 파는 거는 가능은 한데 그 전에 회사 이사의 승인을 받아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관에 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가서 관련 내용, 조항 내용 보면, 자, 본회사의 주식을 타인에게 양도하는 경우 그 양도에 관한 이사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라고 제한을 가한다는 내용이 이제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1항에 따라서 이사의 승인을 안 받고 팔 경우에는 회사에 대해서는 효력이 없다. 회사에 대해서 효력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A라는 주주가 B라는 주주한테 샀는데 B라는 주주가 이제 그 취득했으니까 주주가 된 걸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럴 때 그 효력 자체를 회사에 대해서만 주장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회사에 대해서 뭐 주주권을 행사하다든가 이럴 때 제약이 이제 따르겠죠. 이 조항이 있는 경우에죠. 그리고 야, 이제 요거는 이제 그렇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게 1항의 내용이고, 이제 그렇지 않았을 때 이제 효과에 대해서 2항에 규정하고 있고, 이제 3항에는 양도 승인을 얻어야 하는 경우에 이제 절차에 대한 내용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주식을 양도하고자 하는 주주는 회사에 대해 양도 상대방 및 양도하고자 하는 주식의 종류서를 서면으로 승인을 청구해야 된다. 그러니까 청구할 수 있다. 뭐 해야 한다라고 뭐 할 수도 있을 테고, 어쨌든 법률적으로 승인이 효력이 이제 있으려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청구 행위가 있어야 되니까 실무적으로는 서면 승인을 할 수밖에 없겠죠. 네, 그래서 그 두 번째 화살표 내용 좀 보면요. 주식의 양도에 관한 이사의 승인을 얻어야 하는 경우에 주식을 취득한 자는 회사에 대해 주식의 종료 서류 기재한 서면으로 승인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이제 상법 385조의 7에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상법의 내용은 보니까 취득한 자가 하게 돼 있네요. 자, 근데 이제 우리 회사의 정관은 양도하고자 하는 주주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도 효력에는 무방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양도의 상대방을 다 기재해 가지고 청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누가 하든 그 효력에는 하자가 없을 것 같은데, 법령에는 상법에는 취득한 자가 하게 돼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대로 반영하는 게 좀 완벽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양도하고자 하는 주주라고 돼 있는데 이거를 양도하고자 하는 주주 또는 주식을 취득한 자는으로 하는 게 조금 더 바람직해 보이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내년 개정판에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안 해도 뭐 효력에는 상관없는데 상법 내용대로 하는 게 바람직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니까 여러 가지 긍정적인 기능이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제 입장에서도 보면 이렇게 강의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내용과 관련 법령 내용을 이렇게 읽으면서 여러 부분도 보완되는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네요. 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어쨌든 양도하고자 할 때는 이렇게 승인을 얻어야 됩니다. 서면으로 승인을 해야 되는데, 자, 만약에 회사가 이를 거부한다 그러면, 거부한 경우에는 취득한 자는 20일 내에 그 매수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누구한테 팔겠다라고 했는데 회사가 야, 못 팔아, 안 돼 라고 하게 되면, 그러면 그 상대방이 내가 A라는 주주가 B한테 팔려고 했는 거예요. 그걸 승인을 얻으려고 그랬는데 회사가 안 된다는 거예요. 뭐 B가 이제 뭐 악의적인 주주일 가능성이 있거나 뭐 이런 어떤 상황이었겠죠. 이제 그럴 때 그럼 A가 B한테 못 판다고? 그러면 회사 네가 사달라라고 회사한테 매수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형성권이어가지고 바로 회사는 매수를 해줘야 돼요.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에 요 제한에 대한 그 규정의 내용이 이제 바뀌게 되면 이것도 등기부등본 변경사항이거든요. 그래서 이 조항을 추가하거나 내용이 변경되거나 했다고 하면 2주 이내에 변경 등기를 해야 됩니다. 네.
아주 내용 봤고요. 이제 실무 유의사항 볼게요. 자, 양도 제한 규정은 필요성 여부를 진단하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회사의 주주 구성이 뭐 아버지, 배우자, 아들, 딸로 돼 있어요. 그렇다고 그러면 양도 제한 규정을 이걸 넣게 되면 특수관계인 간의 양도가 이루어지거나 또 특수관계인이 누군가 양도하려고 할 때 이게 불편한 절차가 돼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 이 보시면 서면으로서 승인 청구해야 되고 회사는 또 뭐 승인한다는 내용의 어떤 통지 내지는 이런 것들도 해줘야 될 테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굳이 양도 제한이 필요 없다 그러면 오히려 불편한 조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주 구성 현황을 먼저 보고, 자, 이 조항, 주식 양도 제한을 가하는 게 필요한 상황인지 이거를 진단해서 이 조항을 반영할지 여부를 판단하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대법 판례도 소개되어 있죠. 자, 이사의 승인을 받도록 정관 규정에 정했는데 주주가 이걸 승인 안 받고 양도했다고 하면, 자, 그 효력은 회사에 대해만 효력이 없을 뿐 그 주주 사이의 양도 양수 계약 자체가 무효라고 할 수는 없다. 해서 결국은 유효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식 양도 제한 규정 봤고요. 나머지들은 또 시간 나는 대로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절컨 돈택스 TV였습니다.